안녕하세요, 열씨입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음, 제가 블루 등급을 달았습니다. 음, 이번에는 제가 어, 스무 건 정도 해볼 거예요. 음, 스무 건 정도 해봤을 때 첫 번째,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두 번째, 단가는 얼마큼 나오는지. 단가라는 거는 이제 스무 건 했을 때 평균 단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세 번째, 제일 궁금한 게 많았던 최종 얼마나 할 수 있는지 오늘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자, 이제 어플을 켰고요. 현재 시간 네 시입니다. 정확히 따지면은 네 시 삼 분, 네 시 삼 분에 시작을 했어요. 날씨가 굉장히 안 좋아요. 어, 금방이라도 비가 쏟아질 것 같은 느낌입니다. 현재 제가 있는 곳은 화성 이 그룹에 속해 있습니다. 자, 일단 포크 있는 쪽으로 이동할게요. 제가 이쪽에 있고 지금 이쪽을, 이쪽으로 갈 겁니다. 아, 좀 있던 포크가 없어져 가지고 아, 직진을 해서 다른 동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오늘 명절이, 명절이 이제 시작이 돼서 어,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어, 쿠팡이츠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동네 이제 형님들이 어플을 쿠팡이츠를 많이 사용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배달 이용자가 적은데 이제 배달하는 형님들이 많다 보니까 하나하나 배차 잡기가 조금 힘들, 힘듭니다. 그래서 어, 떨어져 있는 것보다는 정말 포크 근처까지 박스 붙어가지고 먼저 배차를 잡는 게 좀 더 수월은 해요. 응, 떴다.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네, 수고하세요. 어, 근데 비 오는데? 큰일 났네. 우비는 갖고 나오긴 했는데. 자, 한 건 끝났고요. 다음으로 포크 있는 지역으로 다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제발 비 오지 마라. 나이스, 떴다. 어, 세 건이 한 방에 떴는데? 아주 좋습니다. 이런 거 좋아해요. 자, 픽업하러 투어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갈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디더블유지. 아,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아, 그 케이크 때문에 신경 많이 쓰는데 최대한 조심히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어, 앞에 건물인데 걸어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신 거예요?
어, 쫄뚝집.
네.
어, 잠시만요.
얘가 아, 네. 아들이 시켰다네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깜짝 놀래라.
저도 놀랐어요.
<laughs> 이러면 너도 깜짝 놀라요.
저도 놀랐어요.
<laughs> 수고하세요. 네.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었는데 가까우면은 단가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멀리 가야지 단가가 높지, 가까우면은 거의 기본 단가밖에 안 나와요. 아, 이천삼백 원? 리워드를 받아서 이 정도지, 리워드 안 했으면은 한 이천백 원 나왔을 것 같아요. 와, 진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멀리 가야지 돈이 된다. 멀리 가더라도 적당히 멀리 가야지, 뭐 왜 유배 보내면은 다 없습니다. 여기에서 살짝 대기해 볼게요. 오, 나이스. 두 건 떴습니다. 자, 출발해 볼게요. 음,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엔디 사. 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아, 음료요? 네. 네.
폰 한번 확인해 보고 가시지.
네.
폰 한번 확인해 보고 가시죠.
<laughs> 네, 제트티. 수고하세요. 휴대폰 케이스를 안 하면은 이게 지 맘대로 막 눌리거든요. 휴대폰 케이스를 갖고 와서 되는데 일단은 달려볼게요. 자, 한 건 끝났고 또 한 건 가볼게요.
아, 또 또 안 오네. 어, 왔었네. 뭐 소리가 안 들리지 왜? 다시 출발해 볼게요. 소리가 꺼져 있었구나. 지금 총 두 건 받았습니다. 어, 또 바로 또 출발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수고하세요. 야, 이쪽에 아무것도 없다. 그건 포크가 하나밖에 없어. 아, 이건 너무한데? 이건 진짜 아무것도 안 뜨는데? 나이스. 자, 하나 잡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케이디알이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지금 예약을 받아둔 게 없어서 어, 다시 보고 있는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나이스 떴다. 멀티 두 건. 두 개인데 케이씨에이치제이. 수고하세요. 나이스. 두 개 픽업하고. 으아. 자, 이렇게 해서 두 건 끝났는데 어, 또 예약이 받아놓은 거 없어요. 어, 잠깐만. 와, 버스. 버스가 엄청 기네. 아, 장거리를 여기서 봤다니. 아, 지금 장거리가 떴습니다. 장거리가 꽤 많이 떠, 꽤 길거든요. 어, 픽업하러 한 삼 점 칠 킬로미터 가네요.
아, 참 멀다 멀어. 아, 다 왔다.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어. 네, 수고하세요. 네. 오케이. 야, 주문 수락을 했습니다. 근, 와, 야, 대박이다. 거기에서 여기 오는데 칠천 원이거든요? 또 거기에서 또 하나 더 신경 받은 거 있잖아요. 야, 만 원짜리야. <laughs> 어, 뭐야. 아, 뭐야, 왜 취소야? 아, 취소됐어. 아, 뭔지? 아이, 좀 아쉽네. 에이. 어, 삼 점 팔 킬로미터를 가야 됩니다. 아, 공기 좋다. 이렇게 외곽 나오는 것도 솔직히 좀 귀찮긴 하지만 이렇게 암만 나오잖아요. 어, 좀 시원하고 바람도 쐬러 나오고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아씨. 아, 날파리. 아씨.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았고.
공동 현관문이 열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한 건 마무리. 아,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또 언제 돌아가냐. 아, 풀냄새 좋다. 여기 오른쪽이 다 논이에요. 여기에 다 벼가 있는 겁니다. 네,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여기서 스위치 키도록 할게요. 아, 안 뜨네, 안 떠. 잠깐만. 현재 시간 일곱 시 십사 분이거든요. <clears throat> 세 시간 동안 열두 건 했어요. 거의 한 시간에 네 건 정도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여덟 건이 남아 있어요. 아, 아, 한 십 분 정도만 섰어요. 이만큼 쉬었으면 됐으니까 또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친구한테 연락이 왔는데 어, 갑자기 땡겼는지 밤낚시를 가자고 하네요. 오케이, 들어왔습니다. 두 건 들어왔어요. 아, 피자 들어왔어. 파파존스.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이 거절을 눌렀습니다. 아, 진짜 이거 탑박스를 바꾸던지 해야지. 이거 와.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연락이 와가지고 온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요. 어, 갑작스럽게도 친구가 어, 밤낚시를 가자고 합니다. 또 충전도 해야 돼가지고 배터리가 없어요. 그래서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열두 건을 해봤습니다. 음, 열두 건을 했고요. 아, 한번 평균 단가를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오늘 평균 단가 삼천팔백오십 원 나왔습니다. 오늘 열두 건에서 한 건당 삼천팔백오십 원 나왔고, 아, 또 명절이다 보니까 네, 주문하는 분들도 많이 없으시고 배달하는 형님들은 좀 많이 계시고 하다 보니까 오늘 되찾았는데 어, 경쟁이 좀 셌습니다. 자, 아무쪼록 명절 잘 보내주시고요. 저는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